오늘 영상에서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축구선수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미리 알면 남들과 큰 차이를 만드는 핵심 포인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미 이 시기를 지나온 분들이라면 아 맞아, 그땐 그게 중요해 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거고, 지금 그 시기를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아 지금 내가 저러고 있네 스스로를 돌아보게 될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이런 것들을 모르고 지나가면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프로선수와 점점 멀어지는 선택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대부분 잘 몰라서가 아니라 알지 못한 채 지나쳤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 시기마다 찾아오는 갈림길에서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생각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초등, 중등, 고등 시기를 모두 다루고 있으니 축구선수를 꿈꾸는 학생 여러분은 물론 축구를 시키고 계신 학부모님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리춘수 채널에서 AT 마드리드 유소년 아카데미 감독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한국 선수들은 웃으면서 축구하지 않는다. 아이들이 로봇처럼 세밀한 지시를 기다린다는 느낌을 받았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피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될 때보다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분비될 때 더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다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는 말도 합니다. 축구를 처음 시작하는 초등학생 시기에는 무엇보다도 축구를 즐겁게 배우는 경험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기 아이들은 아직 실력보다 감정이 먼저 자라나는 단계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에도 자신감을 잃기 쉬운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항상 격려하고 실수를 용납해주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아이는 공을 두려워하지 않고 창의적이고 주도적인 플레이를 펼칠 수 있는 선수로 자라납니다. 물론 이건 지도자의 역할도 크지만 가장 자주 곁에서 영향을 주는 부모님의 말과 태도가 아이의 축구 마인드를 결정짓는 핵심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축구를 하다 보면 아이도 지도자도 부모님도 생각보다 이른 시기부터 승부에 집착하게 됩니다. 이건 저도 당연히 그랬었어요. 이럴 때 이긴다는 기쁨을 배우는 동시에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함께 배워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점점 실수를 피하려는 플레이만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창의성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축구를 잘하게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축구를 계속 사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시키는 대로만 따라하는 아이는 금세 지치고 흥미를 잃게 돼요. 결국 스스로 성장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면 축구가 즐거운 아이는 스스로 훈련하고 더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런 아이는 결국 실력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사실 저도 과거를 돌아보면 시키는 걸 잘했던 아이였어요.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축구를 잘할 때만 즐거웠습니다. 혼나는 게 싫어서 시키는 대로만 했고 잘하고 싶은 마음에 실수하지 않는 게 제 목표가 되어버렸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럴 때 돌이켜보면 문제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축구선수가 되는 과정에서 잘하는 날보다 못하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이런 날이 반복되다 보니 그 순간순간을 즐기지 못하는 선수가 되어 있었어요.
늘 잘하고 싶어서 긴장하고 긴장되는 마음에 더 실수하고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아이들에게 단순히 잘하라는 말보다 스스로 생각하고 실수해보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더 많이 주는 게 진짜 중요한 거를 뒤늦게 깨달았어요. 그 시간 속에서 아이는 기술뿐 아니라 자신을 알아가고 결과가 아니라 삶의 자세를 익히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을 하던 실력보다 먼저 필요한 건 애정이고 그 애정이 오래 갈 때 비로소 실력도 자랍니다. 보통 중학생 시기부터는 신체적인 변화에 예민해지는 시기입니다. 어떤 아이는 성장이 빠르게 오고 어떤 아이는 조금 느리게 찾아오기도 해요. 이 차이 때문에 성장이 빠른 아이는 피지컬 운동을 안 해도 된다고 착각하고 성장이 느린 아이는 나중에 키가 크면 힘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겠지 라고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중학교 시기부터 필요한 피지컬 훈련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 키가 안 큰다는 오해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 사이에 남아 있습니다. KFA physical 오성환 강사가 이런 말을 하는 영상이 있어요. 아직도 웨이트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 중 하나가 웨이트를 하면 키가 안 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이건 30년 전에 과학적으로 근거 없다고 밝혀진 이야기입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는 오성환 강사님의 강의 자료 중 일부입니다. 어릴 때부터 웨이트 트레이닝을 병행한 선수와 주 종목 훈련만 한 선수의 근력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격차는 절대 좁혀지지 않습니다. 중학교 2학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선수에 맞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의 의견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선수들이 키가 크기만 하면 힘도 따라오겠지 라는 생각에 피지컬 훈련을 미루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성장이 빠른 아이도 느린 아이도 모두 피지컬에서 중요한 시기를 놓치게 되는 셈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오성환 강사님의 영상에서 이런 내용이 나와요. 중등 레벨에서 상위권 팀은 하위권 팀보다 체격이 크다. 단순히 키가 큰 것이 아니라 키가 작아도 몸이 단단하고 근육이 발달된 선수들이 많다. 그리고 상위권 팀과 하위권 팀이 붙으면 하위권 선수들은 체격에서 밀려 자신의 기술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 하지만 하위권 팀끼리의 경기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기술이 잘 드러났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강한 피지컬 앞에서는 기술도 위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기는 게 전부는 아니지만 피지컬이 약하면 기술을 사용할 기회조차 사라지는 경우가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건 중학생 때만의 문제가 아니라 성인 무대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피지컬에서 밀리면 공을 만지기도 전에 뺏기고 경기 템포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중학교 시기부터는 기술과 피지컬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동시에 성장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고등학교, 대학, 그리고 프로로 이어지는 길을 준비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근육을 무식하게 키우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중학생 때부터 조금씩 본인에게 맞는 근력 운동을 시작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고등학교 시기부터는 그냥 축구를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는 축구를 프로페셔널하게 대해야 하는 시기예요. 쉽게 말하면 훈련 시간은 물론이고 훈련 외 시간까지 전부 신경 써야 한다는 뜻입니다. 고등학교 정도 갔으면 축구에 대한 생각을 다르게 가질 필요도 있어요. 어렸을 때는 축구만 잘하면 됩니다. 그리고 축구만 잘해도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성인으로 가는 단계에서는 축구 외에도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렸을 때 해왔던 그대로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학교에서 수업을 받을 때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이 정도만 배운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 어때요? 문학, 미적분, 세계지리, 생명과학, 영어 독해 같은 심화 과정을 배웁니다. 축구도 더 심화 과정을 공부해야 해요. 몸관리, 전술 공부, 식단 관리, 멘탈 관리 등 자기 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운동장 외적인 자기 관리가 경기력에 나오는 시기예요. 저도 사실 자기 관리의 중요성을 고등학교 때는 몰랐습니다. 그땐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냥 열심히 하면 되겠지. 내 의지만 있으면 다 따라올 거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건 큰 착각이었어요. 멘탈도 타고나지 않으면 훈련을 통해 만들어야 하고 식단이나 수면 루틴도 나한테 맞는 방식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걸 고등학교 때부터 인지하지 못하고 성인이 되어 뒤늦게 시작하면 경쟁 구도에서 이미 출발이 늦어진 셈입니다. 프로 레벨은 준비되지 않은 선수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실력을 증명하지 못하면 곧바로 평가에서 제외되는 환경이에요. 그리고 그 실력의 차이는 훈련량보다 오히려 훈련 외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서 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는 기술, 체력, 그리고 자기관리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준비해야 진짜 프로의 문을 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시기의 핵심 포인트들을 정리해보면 초등학생은 즐겁게 훈련하기, 중학생 때부터는 피지컬 훈련과 기술 훈련을 병행하기, 그리고 고등학생은 피지컬과 기술뿐 아니라 자기관리까지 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들은 저는 잘 몰라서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초등학생 때도 즐기지 못했고 중학생 때도 웨이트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때 자기관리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아쉬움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부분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성재는 운 좋게 프로팀에 입단하긴 했지만 진짜 프로선수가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경험해보니 실력도 정말 중요하지만 운도 따라줘야 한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만큼 예측할 수 없는 변수도 많고 결과보다 준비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걸 절실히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준비하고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꾸준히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어떤 선수가 프로팀에 가고 선택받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었으니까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으니까요. 한 번씩 해주시면 컨텐츠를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